최근에 이제 다클원클을 막 논쟁이 많았잖아요. 사람들이 원하는 바는 이루지를 못할 건데 되게 의미 없는 소비를 많이 한다. 다클원클 싸우는 이유가 서버 안정화잖아요. 서버 대기업 과연 없어질까? 난 아니라고 보거든. <laughs> 첫 번째, 서버가 여유가 있으면 서버를 줄이지 놔두지 않는다니까. 왜냐하면 비용의 문제거든. 이것 때문에 절대 할 수가 없어. 절대 여유가 생기지 않거든요. 서버가 메어 터져가지고 미친듯이 운영이 안 돼야 그나마 할까 말까인데, 서버가 여유가 있으면 줄이지. 어, 비용 아껴야지. 줄이지. 이걸 왜 늘려줘? 안 늘려줘. 절대 안 늘려줘. 줄이지, 줄이면 줄이지. 절대 안 늘려준다. 절대는 아닌데, 언제 늘려주냐? 늘려줄 때는 사람이 메어 터질 때. 그때 늘려줘. 나는 다 필요 없고, <laughs> 서버가 여유가 있으면 중소 서버 있죠. 다 죽어. 왜냐하면 고인물은 접어. 신규 유저는 자, 백호, 주작, 현무, 그죠? 아, 그래. 백호 주작이랑 극단적으로 죽으자. 세종, 태왕, 어디 갈까? 어디로 갈까? 그러면 어떻게 된다? 백호만 남는다. <laughs> 빨간 신스. 나머진 점점. 저거 싸워봐야, 싸워봐야 그냥 서로가 꼴보기 싫어서 그냥 싸우는 거지. 아, 다클이면 안 움직이는 게, 안 움직이는 캐릭터가 있는 거잖아요. 이게 다 유저로 꽉꽉 채워봐. 채워지거나, 아까 말한 것처럼 점점 시골이 되거나, 그렇게 되겠죠. 한 명만 있는데, 한 명만 있는데, 개인이 한 명이 오클 하나가 있는 거랑, 원클 다섯 명이 있는 거랑, 못, 못 차지하는 비용이 더 힘들걸? 왜냐하면 오클은 몹을 안 가져가. 하나만 잡아. 그쵸? 근데 원클은 막 붙어, 붙어, 계속 붙어. 그럼 걔가 계속 갖고 있단 말이야. 안 들어가. 계속 붙어. 그러면 거기가 오클이 한 명 있는 거랑 원클이 다섯 명 있는 게 되는 거거든? 원클이 다섯 명 있으면은 <laughs> 아, 나는 그래. 그래서 생각보다, 그래서 제가 예전에 그 영상에 올린 게, 그래, 없애는 건 좋은데, 없애는 건 좋은데, 대신에 그 뒷감당을 정상적으로 옮겨지고 할 때까지는 솔직히 책임지는 행동을 했으면 좋겠어. 없애는 건 상관없어. <laughs> 회사는요, 돈을 벌려고 회사를 차리지, 종사하려고 회사를 차리지 않거든. 꿈과 희망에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놀이공원 선전하잖아. 돈 벌려고 하는 거야. 꿈과 희망은 개뿔, 씨발. 많은 꿈과 희망을 너무 가져. 게임 쪽으로. 대충 꿈과 희망을 많이 잃어버릴, 이제 꿈과 희망을 갖고 게임 개발하는 업종에 뛰어드는 사람들이 가끔 있어요. 거기서 이제 모든 꿈과 희망이 사라지지.